이런 전투기지는 처음 봅니다. 메비우스 기술은 확실히 특별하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젤나가 유물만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놈들이 자치령 식민지를 공격하지 못하게 막으려면 트럭에 실린 유물로 각 구역을 파괴해야 합니다. 트럭이 무사히 도착할 수 있게 호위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트럭 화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몰고 오기만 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트럭을 잃었습니다. 대책을 마련해야겠군요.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새 트럭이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하고 있다. 탐지기가 필요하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야, 야근이다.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파괴드론 출격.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다 쓸어버리겠어.
연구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 방금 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방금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잘하고 있다. 계속 싸워라.
방어드론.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여기가 다음 구역입니다. 얼른 불길에 휩싸이는 광경을 보고 싶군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방금 여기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 완료.
이들 연구 전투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기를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방금 뭐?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방어.
친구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작전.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명령 전장 상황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상황은?
공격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어 활성화.
말씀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적들이 트럭을 망가뜨렸습니다. 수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군요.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체 트럭이 준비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 상황 검색.
메비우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적의 생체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방어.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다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여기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정확히 계획대로다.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부르셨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곧 자원이 될 거다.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계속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시스템 이상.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적은 내
트럭을 잃었습니다. 대책을 마련해야겠군요. 구조물 때문에 병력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어서 여기로 트럭을 한 대 몰고 오십시오. 어서요. 새 트럭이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연구 전초기지의 신호가 약했던 모양입니다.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했군요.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출동 가능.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통제 권한.
정말 대단한 치료장치군요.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무엇을 원하십니까? 명령 대기. 전장 상황.
상황은 이동 중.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핵탄두 장전 완료.
그 연구 전투기지를 막으려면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무엇을 전장 상황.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명령. 전장 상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명령 대기 무엇을 원하십니까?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지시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시스템 이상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다시 말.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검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힘내십시오. 딱 한 구역 남았습니다.
제거를 시작할 시간이야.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출동 가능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이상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전초기지까지 가지 못했는데 방송이 멈췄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동맹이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완벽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적들이 트럭을 망가뜨렸습니다. 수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군요. 대체 트럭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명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트럭이 공격에 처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메비우스 특전대는 오늘을 통탄할 겁니다. 여러분 없이 저 혼자서 해내지 못했을 겁니다.